잘 먹겠습니다. 야, 아니, 손 안 나왔어, 다시. 다시 해줘.
부산의 첫 번째 음식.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알았어.
이번 정류장은 영도경찰서입니다.
짠, 흰여울 문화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뭔 소리야? 아, 배소리야 저게? 저쪽 저쪽 내려간 데 있으니까 한번 가봅시다.
짠. 네, 저희는 지금 흰여울 해안 터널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작은 거 갑자기 하면 안 됩니다.
야야 이거.
야, 이지영 싸워봐. 어머, 안 돼, 안 돼.
야야야야야야. 야씨.
이거 엽기적으로 가는 거 아니거든요.
어, 야 괜찮아.
어, <laughs> 어때?
근데 이거 괜찮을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
괜찮다.
아이씨, 안 되네.
평평한 거 찾아. 짠.
야, 이 차라리 이거를 반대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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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런 거면 안 돼.
평평한 거, 평평한 거. 오.
어.
아. 오. 자갈치 시장에 잠깐 들렸는데, 어, 배가 안 고파서, 어, 감천 문화 마을로 바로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동! <laughs> 아, 이런 거 나 못하겠어. 감천 문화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너 나와도 돼? 유튜브에? <laughs> 얼굴 하트 처리해줄게. 헐.
여기는 바로
여기 고양이
나좀 찍어주실 분?
귀엽게 있어요.
좀 멀리 잡히고.
짠.
벽화가 귀엽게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 정국이랑 <laughs> 지민이가 있어요. 이거 트위터에서 봤었는데 여기 있었네. 대박. 사진도 찍었습니다. 우와. 여기 운세 마차도 있는데요. 제 친구 두 명이 지금 <laughs> 운세를 뽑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여기 어린 왕자 포토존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찍어서 깨고 여는.
짠. 자석인데 되게 이뻐요. 이렇게.
이쪽 아무리 봐도 너무 책인가 봐.
음. 여기 이렇게 책처럼 계단을 꾸며놨어요. 이렇게. <laughs> 아, 여기 이렇게. 어. 짠. 지금은 호텔로 가는 중입니다. 정말 너무 힘이 드네요. 그럼 호텔 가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짠! 저희는 지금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어. 어.
그래도 욕실.
<laughs> 여기 화장실이고 소개 좀 해주세요.
<laughs> 네, 일단 보시면 여기는 변기죠.
네.
그리고 여기는 세면대고요. 저 안쪽에 욕실이 있어요. 근데 이게 욕조가 있으니까 확실히 물이 여기 안 튀니까 어, 신발을 뭐 이렇게 굳이 막 이렇게 할 필요도 없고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좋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지금
우리 백, 천백십일 호인가? 예.
여기 이거 얼굴이 다 나오네.
<laughs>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얼굴이 다 거울이 크게 있고요. <laughs>
여기 보시면 빗도 있어요. 빗도 있고 면도용품. 이건 뭐야?
음.
바디 스폰지?
네.
아, 비누나 이런 거 묻혀가지고 하는 거고.
아, 그리고 저희 이거 웰컴 그것도 받았습니다. 이거 드링크
와인바 가가지고. 빨리 먹고 싶다.
진정. 그리고 침대는 이렇게 더블 침대 두 개가 있습니다. 그 저랑 저기 같이 가시죠.
칫솔 세트도 있어요. 네, 잠시만요.
네.
좀.
이쪽에 저희 호텔 묵는 숙소의 제일 큰 장점.
어, 나도 와이파이 등록하려고 했더니.
여기
저희가 이 숙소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
하나! 이런 식으로 다락방이 있습니다.
네, 좌식. 이거는
네.
바다가 저기 보시면 이렇게 요트도 타고 그러네요.
설마 다 달라. 위에서 잘 안 보여.
짜잔. 저희 지금 코스 요리를 먹고 있는데요. 정신 놓고 먹다가 이제야 <laughs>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너무 맛있어 보여요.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밥 있어요, 여러분. 초밥 드실 분은.
아, 난 그 관자인 줄 알았지. 저희 매운탕도 나왔습니다.
매운?
얼굴 가려줄 테니까 인터뷰할래? 맛이 어떠신가요?
뭐야? 무슨 말이야? 어떤 전체적인 어, 일단 뭐 저희가 예상을 하고 어떤 게 아니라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겨서 그런 거 치고는 굉장히 맛있게 잘 먹었고요.
네.
가격적인 면도 뭐 이 정도면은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저도 만족스럽습니다.
네, 만족스럽게 잘 먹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거 먹고 나서 또 먹을 거죠.
어, 그거는 이따 밝힐 비밀이었는데.
비밀이에요, 그게?
<laughs> 네.
그게 비밀인가요? 그렇구나.
일단 저희는 지금 광안리 해변에 왔습니다.
그렇다면 이미 밝혀졌기 때문에 비밀이 아니겠네.
지금 야경이 엄청 아름답습니다. 하, 이제 여기서 사진 찍고 놀다가 치킨을 사서 숙소에 들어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벌써 끝? 짠.
번짐 개심해.
괜찮지? 응. 파도가 되게 잔잔합니다.
와, 진짜 개싫다.
잔잔한가? 너무 센데?
잔잔하다가 갑자기 잔잔하다 하니까 세진 거야. <laughs>
나 이런 거 해보고 싶었단 말이야. 들어본 적 있지? 아니?
못 들어봤는데?
이거 안 들어봤어?
어.
저기 뭔데? 그러니까 릴스를 많이 안 봤던 애가.
이게 뭐예요?
이것도 다 연결해서 붙이기면 돼. 원래 연결.
그 요트 탈 때 밤에 타면은 폭죽놀이도 본다 그러더라고.
역시.
저 요트, 요트 거기서 하는 걸걸?
우와.
그래서 내가 밤에 타자고 했던 게 그거였어.
좋긴 하겠다, 밤에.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 오늘은 날씨가 어제보다 춥습니다, 훨씬. 어제는 날씨가 더웠죠?
네.
<laughs> 근데 오늘은 추워요. 여기 광안리 해변 떠나서 저희는 점심을 먹고 동백섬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얼마나 발이 아플까?
<laughs> 그러니까 저는 허벅지가 터질 뻔했어요. 아, 이렇게 바다가 다 보입니다.
물?
짠.
갈미? 뭐? 갈미. 응? 희준이 발상인데 그 갈미 발상 굴은 싫은데?
안. 와.
분위기 갑자기 바뀌었다. <laughs> 이 손이 멈춘 게 보였어.
아니 우와 이러고 이렇게 딱 돌렸는데 너가 갑자기 떨어뜨렸어.
이게 그리고 바삭할 수가 없어. 이게 고물도 있어가지고 바삭하진 않아도 먹기는 다 익은 것 같아.
저희는 점심을 다 먹고 동백섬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추워요. 바람도 많이 불고 어제랑은 너무 다른 날씨입니다.
응.
동백섬에 도착했습니다.
있어요. 중간중간.
아, 그렇네.
여기 이런데 이런 거. 아직 피다 간 것도 있고 안 핀 것도 있고.
여기 곳에 꽃이 있습니다.
맞네, 되게.
그렇네. 이렇게 들어가는 길입니다, 여기가.
여기.
사실 이렇게 중간중간에 펴있네요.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곳은 저희가 한번 건너볼 겁니다.
붉은 다리.
계단이 너무 많아요. 힘듭니다. 어? 뭐라고?
어, 저쪽 가면 붉은 이거는 당연히 안 하는 길이겠지?
당연하지. 가자. 올라 건너. 일로 와.
없는데?
안 흔들려. 흔들리네? <laughs> 흔들립니다. 여기.
아, 또, 나, 또, 또.
야, 여기서 사진 찍어. 이종팔. 자, 하나, 둘, 셋. 잠깐. 잠깐.
빨리 빨리
잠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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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 이렇게 풀렸네.
어, 흔들려.
즐겁다. 아, 끝, 끝.
시작.
누구부터?
나부터. 참, 참, 참. 오케이. 너, 너.
참, 참, 참.
오케이.
아.
참, 참, 참.
<laughs>
뭐.
참, 참, 참.
오케이. 삼, 삼, 삼. 오케이.
참, 참, 참.
<laughs> 다시. 삼, 삼, 삼. 에이.
참, 참, 참.
오케이.
아,
삼, 삼, 삼.
참, 참, 참.
삼, 삼, 삼.
지금 저희는 요트를 타러 왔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십오 분 전에 도착해야 된다고 했는데 사 분 남았어요.
근데 진짜 바람이 조금 많이 불고 그래가지고 걱정이 좀 되긴 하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
십오 분 전까지 도착하라고.
짠.
요트 타러 왔습니다.
이미 탔잖아요.
그러니까 타러 왔어요.
<laughs> 요트를 탔습니다. 네, 곧 있으면 출발합니다.
출발하려면 한 삼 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응, 응. 지금 너무 추워서 기운이 없네요.
움직이고 싶죠.
응.
<laughs> 여기 있고 싶어요.
일단 출발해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박입니다. 지금 요트 탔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너무 시렵다.
원래 추웠는데 지금 너무 좋아요. 아, 아, 어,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여러분 여기 봐주세요. 네.
저희는 지금 해운대 빛축제에 왔습니다. 지금 처음 시작되는 구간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 시작된 구간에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축제 왔습니다.
와, 도착!
도착했습니다.
엄청 예쁘죠? 약간 어떤 느낌이신가요?
누구한테 묻는 거예요?
당신이요.
아, 저요? 뭐 일단 뭐 바다 같죠? 물결처럼 이렇게.
아, 저는 약간 은하수를 생각했는데.
봐봐, 이게 바로 문과입니다, 여러분. 이런 감성적인 말.
너도 문과잖아.
그러니까 감성적인 말을 한다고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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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이런 감성적인 생각과.
아, <laughs> 그렇네. 짠.
다시 한번 가자. 다시 실쪽으로 한번 가자.
저기 보시면 호랑이가 있는데, 어머, 얼굴이 너무. <laughs> 이따 호랑이랑 찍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야, 저기 저거 저거 야, 빛축제는 예, 아, 있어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진정해. 호랑이, 호랑이.
이천이십이 년 호랑이의 해조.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짠.
나중에 다 돌고 돌아올 때 저 위에서 찍으면
어디?
어디?
저 위, 계단 위에.
와, 통했어.
뭐가? 아, 아이고, 아이고. 예쁘다. 아니, 여기서, 와. 괜찮은데?
난 지금 해운대 빛축제 와 있습니다.
멋있다.
아, 굉장히 빛이 정말 많네.
우와, 오케이, 오케이. 좋다.
안 볼까요?
응.
나온다, 나온다, 폭주.
우와, 예쁘다. 저희는 이제 집에 갑니다. 지금은 공항에 가는 중입니다. 공항에서 봐요. 아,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아쉽지만 일박 이일의 여정을 마치고 저희는 다 집으로 돌아갑니다.
왜 뛰어?
지금 현재 좀 있으면 김포국제공항에 도착합니다. 부산 여행은 여기서 끝. 안녕. 아디오스.